할렐루야. 십이월 팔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으라. 하나님은 창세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그 역사란 하나님 스스로 영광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역사를, 그 일을 하게 되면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 기쁨보다 행복보다 힘든 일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힘든 일이 없으시겠지 하겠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람이 생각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신이시기 때문에 아무 염려 걱정 없으실 거다라고 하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입장에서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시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또한 밤낮으로 주무시지 아니하시며 역사를 감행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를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 독생자. 메시아라는 것은 구원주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의사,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무서워하는 경찰, 의사는 아프지 않겠지라고 하겠죠. <coughs> 의사는 아프지 않을 것이다. 치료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프지도 않고 병도 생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겠지만, 의사 또한 나름 힘든 일이 많습니다. 어떤 의사들은 죽을 병에 걸리기도 하고요. 어린아이들이 생각하는 사고입니다. 그러나 성장하게 되면 의사도 아, 아플 수 있구나. 의사도 힘든 일이 있구나 알게 됩니다. 그처럼 어릴 적에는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시다. 못할 일이 없다 라고 생각하며 예수님을 하나님처럼 생각합니다. 불가능이 없으시겠지. 그러나 예수님도 불가능이 있습니다. 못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육을 쓰고 오셨기 때문에 이 땅의 법칙을 통해서 이 땅의 법을 벗어나서는 일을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칙이 있습니다. 그 법칙 안에서 역사를 감행하셨습니다. 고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감행하실 때 하나님 뜻, 하나님의 예정이 빗나갈 때가 있습니다. 마치 농부가 밭에 씨를 뿌릴 때 씨는 준비되었는데 밭이 준비되지 않으면 소출을 올릴 수가 없듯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십니다. 고로 사람이 마음만 먹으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비를 맞을 수 있고 눈을 맞을 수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햇빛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바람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마음을 잘못 먹게 되면 비가 온 줄도 모르고 눈이 내린 줄도 모릅니다. 왜? 잠자기 때문에. 깨어있지 않으면 밤에 눈이 오는지 비가 오는지 <clears throat> 알 수가 없습니다. 생각이 깨어있지 않으면, 마음이 깨어있지 않으면 신랑이 왔다 가도 알지 못합니다. 유대인들은 신랑이 왔다 갔습니다. 알지 못합니다. 밤에 왔다 갔기 때문에 도적같이 왔다 가셨습니다. 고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생각이 깨어있지 않으면, 선한 마음을 가지지 않으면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면 예수님을 맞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준비되고 예비되지 않으면 역사를 하실 수가 없습니다. 에이, 하나님 전지전능하신데 다 하실 수가 있죠. 탁구 기본기도 모르는데, 탁구 연습도 하지 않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전국체전 올림픽에서 메달을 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전공 분야의 그 일, 가만히 있다고 해서 전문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고로 사람들은 성경을 많이 알고 기도를 많이 하면 능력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부분적인 겁니다. 진짜 능력을 받으려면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힘을 받아야 합니다. 하늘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은혜를 주시고 싶어 하는데 사람들의 마음 자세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비는 내려, 내려오고 있는데 물동이가 없습니다. 그냥 손만 들고 물을 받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은 고무다라이를 준비하겠죠. 어떤 사람은 세숫대야. 물이 받아집니다. 순간입니다. 얼마 못 갑니다. 왜? 계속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큰 그릇을 준비해야 비는 동일하게 내릴 때 많은 물을 담을 수가 있는 겁니다. 고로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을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데 왜 제 인생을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라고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만든 것입니다. <coughs> 자기 자신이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사람은 천품을 타고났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남달랐습니다. 여러분 눈에 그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험악한 줄 아세요? 부모로부터 좋은 성격, 장점을 가지고 태어났다. 그것을 지키기가, 개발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타고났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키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만큼 험악한 세상입니다. 수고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인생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씨만 뿌린다고 해서 밭에 곡식이 가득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밭을 갈아야 합니다. 힘들죠. 그것도 깊이 갈아야 합니다. 또 갈고 또 갈고. 그리고 나서 하늘의 말씀을 맞이하는 겁니다. 고로 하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이 진리를 몰라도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것을 모른다 할지라도 예수님 와서 말씀을 전하고 지나가시는데 쫄쫄쫄쫄 믿고 따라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죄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답게 역사를 하셨고 그 어린아이가 성장하면서 청년이 되지 않습니까? 양심이 무엇인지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중심이 없었습니다. 자기밖에 모릅니다. 어린아이에게 야, 밥을 먹어야지. <coughs> 왜 이유식을 먹어? 엄마 젖 먹이면 안 돼. 밥 줘. 똑같은 밥인데 어린아이들은 우유를 먹어야 합니다. 엄마 젖을 먹어야 합니다. 그것이 밥입니다. 그거 먹고 어떻게 살아? 밥을 먹어야지. 무식한 소리입니다. 그처럼 우리 인생이 그러합니다. 젖 떼는 것도 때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젖을 일찍 떼는 아이가 있는 반면에 늦게 떼는 아이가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고로 자기 때를 놓쳐서는 아니 됩니다. 사람마다 자기 때가 있습니다. 남을 보지 마시고 형제를 보지 마시고 자기를 볼 줄 아셔야 합니다. 내가 중요하잖아요. 내가. 여러분, 남이 중요합니까? 자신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형제를 사랑한다면 내가 잘 되어야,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내가 먼저 선을 베풀어야, 형제의 사랑을 받기 전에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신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형제가 좀 못하더라도 내가 그것을 이해해 줄 수 있습니다. 너그럽게 용서해 줄 수도 있습니다. 나 자신이 중요한 것입니다. 고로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어야 합니다. 내 밭이 중요하다는 거죠. 내 밭. <coughs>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셔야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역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하나님의 역사를 하실라 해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시는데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역사를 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까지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노력하는 삶을 사셔야 합니다. 육신은 한계가 있지만 마음은 한계가 없습니다. 소리를, 소리로 찬양을 하면 사람들이 평가를 하지만 마음으로 찬양을 하면 그 누구도 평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육신이 움직이는 것, 우리의 행동, 이 행위 모두 다 마음의 소리입니다. 마음이 없으면 그 일을 하지 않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 일을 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람들은 그 눈물만 봅니다. 아, 슬픈 일이 있구나. 어, 불행하다 하겠지만 마음속으로 기쁜데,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그거 누가 알고. 고로 주님은 골방에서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골방이란 마음구석에, 아니 아무도 보지 못하는 구석에 들어가서 기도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기도를 하더라도 너와 하나님과의 너와 일대일, 아무도 듣지 못하도록 그만큼 은밀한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떠벌리기를 좋아했습니다. 와, 소리 지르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런 기도, 외식과 형식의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정성의 기도를 드려라. <coughs> 고로 여러분 삶을 통해서 늘 정성 들이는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밥 먹을 때만 기도하지 마시고, 뭐 먹을 때만 감사합니다 하지 마시고, 수시로 무시로 내가 호흡하는 그 자체가 감사한 것입니다. 감사의 고삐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으랍니다. 오늘은 어떤 씨를 마음판에 심으면서 가야 되는지 여러분 잘 판단하셔서 귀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기 밭에 겨자씨를 심으라 말씀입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네, 한 번 더 내 자신이라는 밭을 깊이 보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삶, 은혜의 삶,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